솔직히 말해서 자동차 규제가 이렇게 자주 바뀐 적은 없었습니다. 많은 운전자분들이 이제 조금 익숙해졌는데 또 바뀌네 라고 말씀하시죠. 그런데 여기서 제가 숨기지 않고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변화들이 운전자의 편의를 위한 변화가 아니라 실수와 사고를 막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자동차 안전기술과 고령 운전자 사고 분석을 35년간 해온 최정우입니다. 예전 현장에서 제가 본 실수사고 장면들을 떠올리면 운전자가 깜빡한 순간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026년부터 달라지는 자동차 기능과 규제 7가지를 하나하나 들여다보면서 왜 그런 변화인지, 그리고 시니어 운전자분들께 특히 왜 중요한지 전문가 입장에서 솔직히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을 알고 계시면 억울한 과태료나 피할 수 있는 사고에서 한 발 앞서 나갈 수 있습니다. 많이 헷갈리셨던 분 계시죠? 끝까지 보실수록 도움이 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첫 번째 변화부터 알아볼게요. 며칠 전 교육 현장에서 한 분이 제게 다가오셨습니다. 70세가 넘으셨는데 운전 경력만 50년이 넘는 분이셨어요. 그날 이분이 하신 이야기가 아직도 머릿속에 생생합니다. 선생님, 전방이 멀쩡했는데 갑자기 앞차가 확 멈추더라고요. 브레이크를 밟으려다 순간 발이 옆으로 헛나가서 정말 식은땀이 쭉 났습니다. 그런데 차가 저보다 먼저 멈췄어요. 그때 느꼈습니다. 이 기능이 제 인생을 살렸다는 걸요. 저도 그 말을 듣고 한참을 멍하니 있었습니다. 35년간 교통안전 관련 일을 해오면서 수없이 많은 사고 사례를 봐왔지만 사고가 일어나지 않은 이야기는 오히려 더 소중하게 느껴졌습니다. 지금부터가 본론보다 더 중요합니다. 절대 스킵하지 마세요. 자동 긴급 제동 장치, 페달 오작 방지 시스템 같은 변화들은 사실 운전자가 실수하는 딱 그 순간을 막기 위해 만들어진 장치입니다. 그리고 이 변화들이 바로 2026년부터 전면적으로 시행됩니다. 단순히 기능이 추가되는 게 아닙니다. 잘못 알면 과태료, 놓치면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변화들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이 정보를 아는 것이 가족과 내 안전에 꼭 필요한지 느끼시게 될 겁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어떤 기능들이 바뀌는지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차가 내 실수보다 먼저 멈춰주는 장치입니다. 2026년부터 모든 신차에 자동 긴급 제동 장치가 기본으로 탑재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연구 결과를 보면 이 장치 덕분에 후방 추돌 사고가 약 40%나 줄었고 전체 사고율도 20% 이상 낮아졌다는 보고가 나왔거든요. 특히 도로교통공단 자료를 보면 65세 이상 고령 운전자의 경우 반응 속도가 젊은 운전자보다 평균 0.5초에서 1초 정도 느리다고 합니다. 이 1초가 사고와 무사고를 가르는 결정적인 순간이 되는 거죠. 제가 만났던 72세 박성훈님 이야기를 들어보시면 더 실감하실 겁니다. 앞차가 급정거했을 때 브레이크 대신 페달을 잘못 밟았다고 하셨는데 차가 미리 알아서 멈춰서 큰 사고를 피하셨대요. 박성훈님은 그날 이후로 차량 기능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차에 이 기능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차량 설명서나 계기판 설정 메뉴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없으시다면 다음 차량 선택할 때 반드시 체크하셔야 합니다. 다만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이 기능이 있다고 해서 항상 완벽하게 작동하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센서나 카메라에 먼지나 얼음이 끼면 기능이 제한될 수 있거든요. 특히 겨울철에 눈이나 성에가 끼면 센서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을 수 있으니까 출발하시기 전에 꼭 확인하세요. 여러분 차량에는 이 장치가 탑재되어 있나요? 그 다음으로 페달 오조작 방지 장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2029년부터 신차에 이 장치가 의무화됩니다. 고령 운전자를 대상으로 한 실증 결과를 보면요. 이 장치가 설치된 차량에서 급발진이나 급가속 사고 의심 건수가 수십 건이나 차단됐다고 합니다. 국토교통부 통계를 보면 최근 5년간 페달 오조작으로 인한 사고가 매년 평균 1,500건 이상 발생했고 그중 60대 이상이 차지하는 비율이 절반이 넘는다고 해요. 70세 이영자님은 주차장에서 발이 헛나가면서 가속 페달을 밟았는데 출력이 제한돼서 큰 사고로 이어지지 않았다고 하시더라고요. 이영자님 말씀으로는 순간적으로 당황해서 더 세게 밟았는데도 차가 천천히만 움직여서 다행이었다고 하셨습니다. 아직 의무화 전이니까 차량 구매하실 때 옵션으로라도 이 장치가 있는 모델을 고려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최근에는 많은 제조사에서 기본 사양으로 포함시키는 추세이긴 한데 구형 모델이나 일부 저가형 차량에는 빠져 있는 경우도 있으니 꼭 확인하세요. 다만 주의하실 건 나중에 따로 설치하는 보조 장치는 제조사나 모델마다 작동 조건이 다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설치하셨다면 차량 설명서를 꼭 확인하시고 가능하면 대리점에서 직접 작동 원리를 설명 들으시는 게 좋습니다.
가속 페달과 브레이크 구분이 헷갈린 적 있으신가요? 세 번째로 전조등 관련된 변화입니다. 라이트를 끄고 달리는 이른바 스텔스 차량 때문에 야간 보행자 사고 위험이 커졌잖아요. 실제로 야간 교통사고 사망자 중 절반 이상이 보행자라는 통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예 전조등 끄는 버튼을 없애고 자동으로 라이트가 켜지는 기능을 강화한다고 합니다. 어두운 도로에서 라이트가 없는 차량은 보행자를 인식하는 시간이 훨씬 느리다는 분석 결과도 있어요. 연구에 따르면 라이트를 켜지 않은 차량은 보행자 발견 거리가 약 30m 정도 짧아진다고 합니다. 시속 60km로 달리면 이 30m는 약 2초에 해당하는데 이 시간이 생사를 가를 수 있는 거죠. 69세 정순자님은 밤길에 앞차가 라이트 없이 달리는 걸 보고 정말 깜짝 놀랐다고 하시더라고요. 특히 터널을 나왔을 때 갑자기 깜깜한 차가 나타나면 정말 위험하다고 하셨습니다. 내 차에 라이트 자동 기능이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요. 수동 라이트인 경우에는 밤 운전하실 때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차량이 자동 기능이라고 해도 센서가 막히면 오작동할 수 있으니까 앞유리에 먼지나 얼음이 없도록 관리해 주세요. 요즘은 대부분 차량이 자동 라이트 기능을 지원하긴 하지만 오래된 차량은 수동인 경우가 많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밤길 운전하실 때 라이트 켜졌는지 자주 확인하시나요? 네 번째는 전기차 충전구역 관련된 변화입니다. 2026년 2월부터 전기차 충전구역에 잠깐만 세워도 신고가 가능해지고 과태료가 즉시 부과됩니다. 충전 대기 줄이 길어지는 문제가 사회적으로 큰 이슈가 되면서 단속이 강화된 거예요. 환경부 통계를 보면 전기차 충전소 불법 주차로 인한 민원이 작년 한 해만 2만 건이 넘었다고 합니다. 71세 백영철님은 마트에서 장보시다가 충전구역에 5분만 주차했는데 과태료를 받으셨대요. 백영철님은 전기차가 아니어도 잠깐이면 괜찮을 줄 알았다고 하시는데 이제는 1분만 세워도 신고되면 과태료가 나온다고 합니다. 과태료 금액도 만만치 않아요. 일반 도로는 10만원, 장애인 주차구역과 같이 특별히 지정된 곳은 더 높게 책정될 수 있습니다. 충전구역 바닥 표시나 표지판을 꼭 확인하시고요. 그 구역은 절대로 주차 용도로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충전기 옆 자리라도 충전구역 표시가 있으면 해당될 수 있으니까 헷갈리시면 그냥 피하시는 게 안전해요. 요즘은 대형 마트나 백화점에 충전구역이 많이 생겼는데 바닥에 파란색이나 녹색으로 표시돼 있으니 주의해서 보시면 됩니다.
충전구역과 일반 주차구역 구분이 헷갈리신 적 있으신가요? 다섯 번째는 배출가스 5등급 차량 운행 제한입니다. 2025년 12월부터 2026년 3월까지 수도권과 일부 지역에서 5등급 차량은 평일에 운행이 제한됩니다. 오래된 디젤차 같은 데서 나오는 미세먼지와 배출가스가 호흡기 질환 있는 시니어분들한테 특히 위험하다는 보고가 있거든요. 환경부 연구 결과에 따르면 5등급 차량 한 대가 배출하는 미세먼지가 최신 차량 10대가 배출하는 양과 맞먹는다고 합니다. 68세 손미경님은 본인 차량이 5등급이라는 사실을 몰랐다가 출근길에 카메라에 찍혀서 과태료를 내신 적이 있다고 하셨어요. 손미경님 차량은 2005년식 디젤 승용차였는데 아직 잘 굴러가서 계속 타셨다가 이런 일을 겪으셨다고 합니다. 환경부 배출가스 등급제 사이트에 번호판을 입력하면 내 차 등급을 확인할 수 있으니까 미리 확인해 두세요. 사이트에 접속하시면 자동차 배출가스 등급제라는 메뉴가 있고 거기에 차량 번호만 입력하시면 바로 확인됩니다. 등급이 낮다고 해서 운행이 완전히 차단되는 건 아니니까 지역이나 시간 제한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보통 평일 오전 6시부터 오후 9시까지가 제한 시간이고 주말이나 공휴일은 운행이 가능합니다. 내 차가 5등급인지 확인해 보셨나요? 여섯 번째로 약물 운전 처벌 강화입니다. 2026년부터 약물 운전이 음주운전과 똑같은 수준으로 처벌됩니다. 수면제, 신경안정제, 진통제 같은 약들이 운전자의 판단력이나 반응 속도를 떨어뜨려서 사고 위험을 높인다는 분석이 나왔어요. 식품의약품안전처 자료에 따르면 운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의약품이 약 600여 종에 달한다고 합니다. 특히 감기약이나 알레르기약에 들어있는 항히스타민 성분도 졸음을 유발할 수 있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70세 이광수님은 진통제를 드시고 운전하시다가 신호 대기 중에 브레이크에서 발이 미끄러질 뻔한 적이 있다고 하십니다. 이광수님은 무릎 통증 때문에 진통제를 드셨는데 약 먹고 30분쯤 지나니까 갑자기 정신이 몽롱해지면서 집중력이 떨어졌다고 하세요. 약 처방 받으실 때 운전금지나 운전주의 문구가 있는지 꼭 확인하시고요. 그런 약을 드셨다면 다음 날까지도 운전을 자제하세요. 약국에서 약을 받으실 때 약사님께 운전해도 되는지 꼭 물어보시는 게 좋습니다. 몸 상태가 이상하다 싶으면 운전대를 잡기 전에 꼭 되돌아보셔야 합니다. 내가 운전해도 괜찮겠지라는 생각이 가장 위험해요. 최근에 드신 약에 운전주의라는 문구가 있었나요? 일곱 번째는 해외 기준이 반영된 변화입니다.
물리 버튼이 다시 돌아오고 리클라이닝 시트가 제한됩니다. 해외 안전기준이 바뀌면서 2026년부터 화면 위주로 터치해서 조작하는 방식이나 리클라이닝 시트가 제한되거나 금지될 예정이에요. 유럽 신차 안전평가 프로그램에서는 터치스크린 위주의 조작이 운전자의 시야를 분산시킨다는 이유로 감점 요인으로 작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 터치스크린으로 에어컨 온도를 조절할 때 평균 시선 이탈 시간이 물리 버튼보다 2배 이상 길다고 합니다. 리클라이닝 시트는 주행 중 사고가 났을 때 벨트나 에어백 작동에 불리하다는 지적이 있었거든요. 좌석을 너무 뒤로 젖히면 사고 시 몸이 앞으로 미끄러지면서 안전벨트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65세 정현숙님은 차량 안에 있는 거대한 화면이 오히려 운전 중에 정보가 너무 산만해진다고 느끼셨대요. 특히 내비게이션을 조작하거나 음악을 바꾸려고 할 때마다 화면을 여러 번 눌러야 해서 불편하다고 하셨습니다. 차량을 구매하거나 이용하실 때 조작 버튼 형태랑 시트 리클라이닝 가능 여부를 체크해 보세요. 기존 차량이라도 운전 중에 좌석을 너무 뒤로 젖히거나 화면에 과도하게 집중하는 습관은 피하셔야 합니다. 차량 내부 조작 방식이 불편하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이렇게 7가지 변화를 살펴봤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이런 변화들을 일상 속에서 어떻게 실천할지 우리 생활에 딱 맞춘 방법으로 확장해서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먼저 내 차 기능을 점검하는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운전하시기 전에 자동 긴급 제동 있는지 없는지, 라이트 자동 기능은 제대로 되는지, 터치 화면 대신 물리 버튼으로 조작할 수 있는지 이 세 가지만이라도 점검해 보세요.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작은 수첩이나 휴대폰 메모장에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두시는 겁니다. 아침에 차에 타시기 전에 한 번만 확인하시면 되거든요. 특히 겨울철에는 센서 주변에 눈이나 얼음이 끼지 않았는지, 앞유리와 뒷유리가 깨끗한지도 함께 확인하세요. 다만 이런 기능이 있다고 해서 상태가 항상 완벽한 건 아니에요. 센서나 카메라 청소, 유지 보수까지 신경 쓰셔야 합니다. 특히 비가 많이 오는 날이나 먼지가 많은 날은 센서 성능이 떨어질 수 있으니 더욱 주의해서 운전하셔야 해요. 정비소나 세차장에서 정기적으로 센서 청소를 받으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 운전 전에 점검해 본 항목이 있으신가요? 그 다음으로 주차 습관을 바꾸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충전구역에는 절대 주차하지 않는다는 원칙을 세우시고요. 충전기 옆에 표시가 있는지 반드시 확인하세요. 많은 분들이 잠깐만이라는 생각으로 세우셨다가 과태료를 받으시거든요. 특히 대형 마트나 쇼핑몰 주차장에서 충전구역이 입구 가까이 있는 경우가 많은데 편하다고 그냥 세우시면 안 됩니다. 요즘은 주차장 관리자뿐만 아니라 일반 시민도 신고할 수 있게 바뀌었기 때문에 더욱 조심하셔야 해요. 충전구역 표시는 보통 바닥에 파란색이나 녹색으로 되어 있고 전기 플러그 모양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헷갈리시면 주차 전에 바닥 표시를 꼭 확인하시고 의심스러우면 다른 자리를 찾으시는 게 안전합니다. 주차할 때 충전구역 표시부터 먼저 확인하시나요? 야간 운전 습관도 강화하셔야 합니다. 내 차에 라이트 자동 기능이 있는지 확인하시고요. 밤에는 더욱 천천히 주변 보행자나 차량을 확인하면서 운전하세요. 특히 주택가 이면도로나 골목길에서는 갑자기 튀어나오는 보행자나 자전거를 조심하셔야 합니다. 연구 결과를 보면 야간 사고의 대부분이 보행자를 미처 발견하지 못해서 발생한다고 해요. 라이트가 자동으로 켜지는 기능이 있어도 터널을 지나갈 때나 날씨가 흐린 날에는 수동으로 한 번 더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동 기능이 있다고 해도 센서가 막히면 제대로 동작하지 않을 수 있으니까 정기적으로 점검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특히 장마철이나 황사가 심한 날에는 센서 성능이 떨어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야간에는 하향등과 상향등을 적절히 사용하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맞은편에 차가 오면 하향등으로 바꾸시고 인적이 드문 곳에서는 상향등을 사용해서 시야를 확보하세요. 밤 운전하실 때 라이트 상태를 얼마나 자주 확인하시나요? 건강 상태와 약물 복용도 꼭 체크하셔야 해요. 약을 드실 때는 운전을 하지 않겠다는 결심을 미리 세워두시고요. 처방받으실 때 운전 관련 주의사항을 꼭 확인하세요. 많은 분들이 통증이나 피로를 단순히 나이 탓이라고 넘기시는데 그게 오히려 더 위험해질 수 있거든요. 특히 감기약이나 알레르기약을 드신 후에는 최소 4시간에서 6시간 정도는 운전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약의 종류에 따라 다르지만 대부분 복용 후 2시간에서 4시간 사이에 혈중 농도가 가장 높아지거든요. 이 시간대에 운전하시면 정말 위험할 수 있어요. 만약 꼭 운전을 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약을 드시기 전에 약사님께 문의하셔서 졸음이 덜한 다른 약으로 바꿔달라고 요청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요즘은 졸음 부작용이 적은 신약들도 많이 나와 있으니까요. 최근에 약 드시고 운전하신 적 있으신가요? 마지막으로 차량이 얼마나 낡았는지, 배출가스 등급은 어떤지 확인해 보세요. 환경부 등급제 사이트에서 내 차 등급을 확인하시고요. 노후 차량이라면 운행이 제한되는 시간대를 피하시거나 차량 교체 계획을 세우시는 게 좋습니다. 등급 확인을 늦게 하시면 과태료나 운행 제한 때문에 당황하실 수 있어요. 5등급 차량은 평일 낮 시간대에 수도권 진입이 제한되니까 출퇴근 시간이나 병원 가실 때 불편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 5등급 차량을 계속 이용하셔야 한다면 저공해 조치를 받으시는 방법도 있어요. 배출가스 저감 장치를 부착하시면 등급이 올라갈 수 있고 정부 지원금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는 노후 차량을 폐차하고 신차나 중고차로 교체하실 때도 보조금 지원이 있으니 확인해 보세요. 차량 교체가 부담스러우시면 대중교통이나 카셰어링 서비스를 이용하시는 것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내 차 등급 확인해 보셨나요? 끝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오늘 이야기한 이런 변화들이 더 불편해지는 규제가 아니라 더 안전해지는 장치와 습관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처음에는 불편하고 귀찮게 느껴지실 수 있지만 이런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큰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요약하자면 지금까지는 운전자가 알아서 대비하는 시대였다면 2026년부터는 차가 더 많은 역할을 맡고 규제가 더 엄격해지는 시대입니다. 잘못된 습관이나 기능 미확인이 가져올 위험이 커졌고 제대로 관리했을 때의 이익도 명확히 커졌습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은 내 차량이 어떤 기능이 있는지 한번 체크리스트 만들어 점검해 보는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신차 구매 시 체크해야 할 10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드릴 예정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로 1번부터 실천하겠습니다 라고 남겨주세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께 이 정보가 전달됩니다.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큰 사고를 막는 첫걸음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